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 오늘은 어, 최근 코스피 지수가 좀처럼 힘을 못 내고 박스권에 갇힌 듯한 모습인데요. 근데 반대로 시장 하락에 베팅하는 그 공매도 잔고는 사상 최고 수준까지 치솟았다고 합니다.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보면서 이 현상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하락 전망이 늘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우선 지금 시장 상황부터 좀 볼까요? 코스피가 지난달, 그러니까 칠월 초였죠. 그때 연고점 삼천이백팔십팔 포인트 정도 찍고 나서 그 뒤로는 영 힘이 없어요. 계속 삼천백 선 근처에서 오르락 내리락 좀 답답한 흐름입니다.
네, 맞아요. 이게 뭐 시원하게 오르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확 내리는 것도 아닌 딱 그 박스피 장세가 좀 굳어지는 느낌이죠. 이런 와중에 유독 눈에 띄는 게 음, 바로 공매도 관련 수치들입니다.
그렇죠. 기사 보니까 공매도 순보유 잔고 금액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늘었더라고요. 팔월 오일부터 이십일까지 이게 십 일 거래일 연속으로 십조 원을 넘겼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특히 팔월 십구일에는 십조 사천육백억 원까지 올라가면서 최고치를 찍었고 그 다음 날에도 뭐 십조 이천억 원대니까 여전히 엄청 높은 수준이죠. 이게 지난 삼월 말에 공매도 전면 재개된 이후로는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아, 그렇군요. 이 공매도 순보유 잔고라는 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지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이게 높으면 왜 시장 하락 전망이랑 연결되는 거죠?
네, 그건 말 그대로 주식을 빌려서 팔고 아직 다시 사서 갚지 않은 물량입니다. 그러니까 어, 주가가 더 내릴 거다 이렇게 보고 미리 팔아둔 주식이 쌓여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잔고가 많다는 건 그만큼 추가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자가 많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금액만 늘어난 게 아니라 시가총액 대비 비중도 꽤 된다고요. 팔월 중순에 영 점 사 퍼센트 수준을 유지했다고요?
네, 시장 전체적으로 봐도 하방 압력이 좀 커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지표도 있다고요? 공매도의 선행 지표로 볼 수 있다는 대차 거래 잔고요.
아, 네. 대차 거래 잔고. 이건 주로 기관 투자자들이 주식을 빌리는 거래인데요. 이것도 최근에 계속 늘어나는 추세예요.
기관들이 주식을 빌리는 게 늘어난다는 건 음, 앞으로 공매도가 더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신호인가요?
그렇죠. 보통 공매도를 하려면 미리 주식을 빌려놔야 하니까요. 물론 모든 대차 거래가 공매도로 이어지는 건 아니지만 이게 늘면 공매도 압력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팔월 들어서 일평균 대차 거래 잔고가 구십육조 원을 넘었다고요. 유월에는 팔십팔조 원 수준이었는데 두 달 만에 팔조 원이나 늘었네요.
네, 상당히 많이 늘었죠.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향후 시장을 좀 비관적으로 보는 시각이 많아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시장 분위기가 가라앉고 하락 전망이 우세해지는 걸까요?
일단 기사에서도 지적하듯이 시장을 이렇게 확 끌어올릴 만한 뚜렷한 호재가 잘 안 보인다는 게 큰 것 같아요.
상반기에는 새 정부 출범 기대감 같은 게 좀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정치 리스크 해소 기대나 뭐 증시 부양책 기대감 같은 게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기대감이 좀 약해진 거죠.
모멘텀이 좀 떨어진 겁니다.
기대감만으로는 계속 가기 어렵군요. 대외적인 환경도 좀 불안하고요. 미국 금리 인상 얘기도 계속 나오고.
그렇죠. 미국 금리 인하 시점이 자꾸 늦춰질 수 있다는 우려도 있고 또 미중 간의 관세 문제 같은 것도 여전히 해결이 안 됐고요. 이런 것들이 다 불확실성을 키우는 요인들이죠.
국내 요인도 있다고요. 세제 개편안 발표 지연 같은 거요?
네, 맞습니다. 특히 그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 관련해서 관심이 높았는데 이게 좀 발표가 늦어지면서 불확실성을 키운 면이 있습니다. 이것도 투자 심리에는 좀 부정적이죠.
결국 호재는 잘 안 보이고 불확실성은 커지니까 투자자들이 좀 몸을 사리게 되는 거군요.
네, 그런 분위기죠. 게다가 앞으로 기업 실적도 좀 걱정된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삼 분기 실적이요.
삼 분기 실적은 왜요?
아까 말씀드린 그 미국의 고관세 정책 영향이 이제 삼 분기 실적부터 좀 본격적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수출 기업들 실적이요. 그래서 기사에 인용된 전문가분 코멘트도 보면 좀 비관적이에요. 하나투자증권 박승영 연구원인데
네, 어떤 내용이었죠?
외국인 매매 동향이나 정책 모멘텀을 보면 코스피는 에너지를 소진한 것 같고 지난 칠월 삼십일 종가 삼천이백오십사 포인트가 올해 고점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이렇게 진단했더라고요.
아, 이미 고점을 찍었을 수도 있다. 이런 분석이군요.
네, 이런 전문가들의 시각도 현재 공매도 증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봐야겠죠.
그런데 당장 이번 주만 해도 중요한 이벤트들이 있잖아요. 한미 정상회담도 있고 한국은행 금통위도 있고요.
맞습니다. 이십오 일에 한미정상회담, 이십팔 일에 금통위, 이런 큰 이벤트들을 앞두고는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우니까 투자자들이 일단 지켜보자는 심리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관망세가 짙어지는 거죠.
정상회담 관련해서는 어떤 우려가 있나요?
네, 기사에 나온 키움증권 김유미 연구원 분석을 보면 미국이 방위비 분담 증액을 좀 강하게 요구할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제기했어요. 만약에 우리 재정 부담이 커지면 이게 금리 변동성 확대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고요.
아, 그렇군요. 금통위도 마찬가지로 금리 결정 방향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일 수 있으니 다들 결과를 보고 움직이려 하겠네요.
네, 그렇죠. 이런 단기적인 이벤트 불확실성까지 겹치면서 당분간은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지켜보자는 분위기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여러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되고 이것이 공매도 증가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군요.
네, 전반적으로 시장이 좀 하방 리스크에 대한 경계감을 높이는 그런 국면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시장은 언제든 변할 수 있지만요.
지금까지 코스피 시장의 공매도 급증 현황과 그 배경에 대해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통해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